안녕하세요, 미트매니저입니다. 오늘 저희 미트매니저에서 소개해드릴 품목은 LA갈비 그리고 갈비찜용 갈비입니다. 구정 명절을 앞두고 LA갈비와 갈비찜용 갈비를 판매해달라는 요청이 많이 계셨는데요. LA갈비와 찜갈비용 갈비는 한국 사람들이 워낙 좋아하는 품목이자 대중적인 품목이라 사실 품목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사실 찜갈비용 갈비는 그렇다 쳐도 LA갈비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시는 입장에서 정말 LA갈비를 잘못 고르실 경우에 돈만 버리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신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좋지 않은 LA갈비를 구매하셨을 경우에는 뼈와 지방만 많이 있고 정작 먹을 살은 없는 갈비를 구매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고, 또 좋은 갈비를 쓰지 않을 경우에 뼈대만 두껍고 정작 살은 많이 없는 그런 갈비를 구매하신 적도 많이 있으셨을 텐데요. 솔직히 판매자 입장에서도 갈비의 형태가 원래 한쪽에는 살이 많지만 반대쪽으로 갈수록 기름이 많아지면서 살이 없어지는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살이 많은 갈비 부분과 살이 없는 갈비 부분을 눈에 안 띌 정도로 잘 섞어서 판매해야 하는 까다로운 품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미트매니저에서는 솔직히 어설프게 LA갈비를 판매하고 싶지는 않았었는데요. 하지만 저희가 누구겠습니까? 미트매니저 아니겠습니까? 저희 미트매니저는 최고의 LA갈비 그리고 갈비찜을 만들어 달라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요구를 무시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미트매니저에서 만든 구정 명절 한정 LA갈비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갈비는 사실 무조건 살이 많아야 하는데요. 뼈보다 고기가 더 풍성해야 제대로 된 LA갈비라고 할 수 있겠죠? 저희 미트매니저에서 만든 LA갈비 그리고 갈비찜은 보시다시피 살이 굉장히 많이 붙어 있어서 이렇게 스펙을 저희가 맞추기까지는 굉장히 사실 힘들었는데요. 살밥이 없는 LA갈비 부분은 정말 다 잘라서 그냥 버려버렸기 때문에 지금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어느 한쪽에 갈빗대 하나 살밥이 없는 갈빗대 없이 다 이렇게 붙였습니다. 또 갈비 겉표면에 겉지방 제거가 잘 되어 있어야 요리를 해놨을 때 맛과 조리의 만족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보시다시피 지방 제거도 거의 완료하였습니다. 또 가장 중요한, 아무리 손질을 잘해도 원육 자체가 좋지 않으면 갈비의 퀄리티 자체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뼈대가 두꺼운 3, 4, 5번대의 척갈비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6, 7, 8번대의 꽃갈비 부위를 슬라이스한 최상의 제품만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어느 업체도 절대 이런 품목을 만들어낼 수 없고, 그리고 솔직히 저희도 이렇게 다시 할 수 있을지 저희가 잘 모르겠는데요. 저희 미트매니저의 LA갈비와 갈비찜용 갈비는 모든 최고의 기준을 충족해서 만들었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기대를 넘어서는 품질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마 영상만 보셔도 왜 저희가 이 품목을 한정판으로밖에 준비를 할 수 없었는지, 왜 꼭 이번 명절에 갈비찜용 갈비와 LA갈비를 미트매니저에서 구매하셔야 되는지 아실 수 있으시겠죠? 믿고 선택하실 수 있는 미트매니저의 명품 한정판 LA갈비와 갈비찜용 갈비입니다. 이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 미트매니저에서 준비한 명품 한정판 갈비 드시면서 가족분들과 행복한 명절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